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올리브유 딱 한 잔이면 오후에, 그러니까 점심 먹고 나서부터 우리 몸이 어떻게 바뀌는지 알려드릴게요. 솔직히 저도 처음에는 반신반의했습니다. 아침부터 뭔 기름을 마셔 속 느끼하게 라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제가 5년 넘게 이걸 해보니까요, 진짜 말도 안 되게 달라졌어요. 전에는 오후만 되면 꾸벅꾸벅 졸고 커피 없으면 아무 일도 못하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오후 두세 시가 돼도 머리가 또렷하고 에너지가 계속 올라와요. 더 열심히 놀 수 있게 된 거예요. 이게 단순히 기분 탓이 아니라 진짜 몸이 바뀐 거더라고요. 일단 올리브유는 언제 먹느냐가 가장 중요합니다. 효과가 완전히 다른데요. 특히 기상 직후에 공복에 마시면 위장에서 흡수가 아주 빠르게 일어나요. 처음 자고 일어나서 먹는 첫 끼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이때 올리브유 속 올레산이라는 성분이 소장에서 OEA, oleoyl ethanol amide라는 물질로 변하거든요. 이 OEA가 뭐냐면 바로 GLP-1을 분비를 자극하는 호르몬이에요. 요즘 다이어트약 위고비, 바로 이 GLP-1이 인위적으로 올리는 원리죠. 근데 이 올리브유는 자연스럽게 그걸 몸 안에서 만들어내는 방식이에요. 그래서 아침에 올리브유 한 잔이면 오전 내내 배고픔도 없고 폭식이 확 줄어듭니다. 제가 점심시간까지 배고픔을 못 느끼는 이유가 바로 이거예요. 점심시간 되기 전에 되게 힘들잖아요, 아침에. 근데 이 올리브유 덕분에 아침이 굉장히 상쾌하고 맑아집니다. 가볍고요. 그리고 오후에는 왜 컨디션이 달라질까요? 바로 점심 먹고 졸리신 분들 많죠. 그건 단순히 밥을 많이 먹어서일 수도 있지만 혈당이 급격하게 오르고 떨어지는 혈당 스파이크 때문인데요. 이때 인슐린이 과하게 분비되고 그 반작용으로 에너지가 훅 빠지죠. 근데 아침에 올리브유 한 잔 마셔두면 이게 굉장히 달라집니다. 올리브유가 위에서 음식을 천천히 먹게 만들고요. 올리브유가 포만감을 줘서 음식을 천천히 먹게 만들고요. 소식하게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소화되는 속도도 천천히 늦춰줘요. 그러니까 점심 식사에 천천히 혈당이 오르고 천천히 혈당이 내리니까 졸음이나 무기력감이 거의 없어지는 거죠. 오히려 오후에는 집중력이 훨씬 올라갑니다. 보통 회사에서 오전에 열심히 일하고 오후에는 그냥 슬렁슬렁 일하잖아요. 그러니까 오후에 더 열심히 놀 수. 예전에는 오후 3시만 되면 너무 피곤해서 아무것도 못했는데 지금은 막 아이디어가 떠오르고 여러 가지를 막 하고 싶어지는 그런 시간이 됩니다. 지금이 딱 3시거든요. 영상 찍고 있습니다.
Only you.
많은 분들이 공복에 올리브유 먹으면은 속 쓰리지 않냐, 기름인데 느끼하지 않냐 이런 걸 많이 물어보시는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올리브유는 괜찮습니다. 다른 정제유들은 다 문제가 생길 수 있는데 올리브유는 괜찮습니다. 속이 쓰린 이유는 올리브유 문제가 아니라 몸이 안 좋을 확률도 있고 산패된 기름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안 좋을 수 있는데 보통은 우리나라에 수입되는 제품들은 산패된 것들은 많이 없어서 몸이 안 좋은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때는 설사와 복통을 일으킬 수 있는데 꾸준히 이어가시다 보면은 어느 날 갑자기 확 좋아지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는 위 점막을 보호하고 위산 역류를 완화한다는 연구 결과도 많이 있습니다. 특히 스페인의 피사대학에서 발표한 논문에 따르면 올리브유의 폴리페놀과 스쿠알렌 성분이 위 점막을 덮어서 위산의 자극을 줄이는 효과를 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위가 약한 분일수록 올리브오일 한 잔 꼭 드셔야 합니다. 그러면 처음에 힘들 수도 있지만 나중에는 과민성 대장증후군, 위염 같은 것들이 굉장히 많이 좋아지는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어떤 올리브유를 먹어야 될까 되게 궁금하시잖아요. 먼저는 엑스트라 버진을 드셔야 합니다. 정제 없이 첫 번째 짠 원액이어야 폴리페놀이 살아있습니다. 그래서 엑스트라 버진을 추천드리고요. 보통 엑스트라 버진은 산도가 0.8 이하입니다. 그런데 공복용으로 드시는 것들은 0.2 이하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폴리페놀은 적어도 400mg per kg 이상은 돼야 돼요. 그래야지 항염 효과나 이런 것들을 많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도 참고하시고요. 가장 중요한 건 사실은 맛입니다. 이게 기름 맛이 계속 나다 보면은 맛이 없어서 지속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올리브유에는 요리용 올리브유와 공복용 올리브유가 있는데 기름 맛이 나는 거는 요리에 들어갔을 때 굉장히 맛을 냅니다. 하지만 샐러드나 이렇게 공복용으로 마실 때는 좀 힘들죠. 그래서 공복용 올리브유가 따로 있습니다. 제가 5년간 100개 이상의 올리브유를 시음하고 테스트해보고 가장 좋은 올리브유만 선별해서 매달 curation을 하고 있거든요. 지금 올리브유 공구 중인데 아래 하단 고정 링크에서 어떤 제품인지 확인해 보세요. 그리고 냉장고 말고 서늘하고 어두운 곳에 보관해야지 폴리페놀이 오래 갑니다. 이 부분도 참고해 보세요. 그리고 아침에 올리브유를 마신 사람과 안 마신 사람은 오후 간식에서도 확 차이가 납니다. OEA는 식욕을 조절할 뿐만 아니라 도파민 회로를 안정시켜서 불필요한 간식 충동을 없애요. 저희 구독자분이 한 분이 그러셨어요. 점심 먹고 나면 계속 달달한 과자나 초콜릿이 땡겼었는데 그걸 한 번에 다 끊게 됐다는 거예요. 이게 단순히 의지 문제가 아니라 호르몬 밸런스가 아예 바뀐 겁니다. 혈당 스파이크가 없고 GLP-1 호르몬이 잘 분비되어서 포만감이 오래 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폴리페놀 성분은 뇌 산화를 막고 신경세포 간 신호를 부드럽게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아침에 올리브유 한 잔을 마신 사람은 기억력, 집중력, 기분 안정까지 완전히 달라진 삶을 살 수 있게 됩니다. 스페인의 한 대학의 연구에서도 지중해식 식단과 올리브유를 섭취한 그룹은 치매 위험이 30% 이상 감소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단순히 다이어트용 오일이 아니라 두뇌를 회복시키는 오일입니다. 이게 바로 올리유 루틴의 힘이에요. 몸이 가볍고 머리가 맑고 식욕이 안정되면 하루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자, 이제 아셨죠? 아침 기상 직후 올리브유 한 잔은 단순한 습관이 아니라 하루의 컨디션을 결정짓는 대사 스위치입니다. GLP-1을 자극해서 폭식을 막고 혈당 스파이크를 차단하고 위를 보호하면서 뇌까지 깨워주는 루틴. 이거 40ml 딱 3주면 진짜 몸이 아예 바뀝니다.
한번 직접 경험해보세요. 그리고 제가 직접 정리한 올리브유 제대로 먹는 법 전자책이 있으니까 아래 고정 링크에서 신청하시면 어떻게 올리브유를 먹을지, 어떤 루틴으로 하루를 정해야 될지, 어떻게 제가 3개월 만에 30kg를 감량하고 5년째 유지하고 있는지 모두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건강 루틴 올리브유 한 잔으로 지켜보세요. 건강하세요. 올리유였습니다.